네네. 아, 요거 그 과부거미 소환책 뭐 딴 거랑 섞으면 또 좋은 책 나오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나테마라고 알려진 위험한 무기의 조각이리라 뭐.
여기 강도 석화 풀어가지고 싸울까요?
네. 뭐 그래도 되고요. 저희 가족 모두에게서 뭐 생겼네요. 요한나 서리를 미치게 만들었다는 페이지를 찾아냈다. 213. 타키는 우리에게 서리 가문 무덤에서 강력한 힘을 가진 유물을 가져다. 그러면 이 213이 비밀번호네요. 다른 애들은 뭐 굳이 안 해도 되나 봐요, 그러면.
아, 나 풀어볼까?
풀어보셔도 되고요.
Nothing but bone dust.
어?
어?
Even the petrified aren't immune to the ravages of time.
아, 이거는 그냥 템인가 봐요. 어? 개 좋은 반지 나왔는데요?
아, 씨, 다 풀어야겠네?
요거 로제한테 보낼게요. 식별해야 돼갖고.
다 풀어야겠네. 이거 염화술 올려주는 거네.
그렇구나. 좋은데요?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올려주는데요? 좋은데요?
저 어차피 44 있어서.
어, 대기술, 백병전. 어, 아, 좋아요. 아니, 백병전 올라가는 게 진짜 크네요. 염화술이랑, 대기술. 저 그냥 소환술 원툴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왔다 갔다 하게 돼갖고, 게다가.
음.
아, 가속이 빠졌구나. 가속이 염화술 1이 있어야 되는구나. 뭐 그때에 따라서 이거 배워놓고 막 필요할 때마다 바꿔 써도 될 것 같고요. 석화 저거 푸셨나요?
아, 뒤에 있는 거 다 풀었어요. 이것도 다 풀고.
요거 지워볼게요. 아, 돈이네요.
끝.
좋았다. 여기 알차네요.
아, 좋았네요.
네. 그러면 저 이게 그
213이 어떤 거지? 리자드인가?
네?
213이라는 게 lizard 쪽 거긴가? Lizard 화염 뿜는 거.
그런가? 그 비밀번호로 여는 거였나요?
뭐 있었어요?
이 213 저택 안에 들어가 봐야 알지 않을까요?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럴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오케이. 잠깐만요. 다른 거, 아, 여기도 있어요. 요거 천사 머리 올리는 거.
천사머리 주우셨나요?
네.
The headless statue looms over you. Its plinth.
오, 어떻게 될까요?
The plinth of the statue bears the sculpture. You cringe at the statue rotates.
이거 뭐 방향이 있나 봐요. 서로 마주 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The plinth of the statue.
아, 그런가?
그냥, 아니네요? 아, 열렸다. 제가 열어볼까요?
네.
오, 좋은데요?
오!
소환술책 하나 나왔고요. 방패 식별해야 돼요. 이거 근데 정말 왜 식별이 안 되지, 같이? 아, 이게 저희랑 같은 파티면 능력 공유가 되는데, 이게 네네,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같은 파티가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영혼의 단짝. 아, 방패.
이거 파주세요.
오, 잠시만요.
빌릭스 크리바?
어딜 팔까요?
여기.
이거 파면 얘가 화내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아몰랑.
These are lizard remains, but in the
그러네요.
여기,
human section of the graveyard?
어?
도와달래요. 무슨 문제가 있어?
Isn't it obvious? Some thoughtless fool buried me in this grave. The eternal fire burns in the lizard quarter of the cemetery. I beg you, cast my remains into the fire.
아, 거기가 리자드 화장시키는 곳인가 보구나.
Set my spirit
그런가 봐요.
예.
free. Good.
유엘부.
Now take it to the eternal fire.
영혼의 불꽃에, 오,
오.
Burn it and free me.
가깝잖아요. 멀지 않지 않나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제가 가는 중.
네. 여긴가요?
일로 쭉쭉쭉 올라가면 돼요.
저기 엘프의 영혼 3개 대화해 보신 거예요, 아까?
아니요, 아니요. 대화 안 해봤어요.
이거 불부터 먼저 해보시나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배우고 묘지 오길 잘했네.
It's hard not to feel. I watched an elf. He did.
그러게요. 그게 핵심이네요.
예.
요거를 그러면, 뭐야, 잠시만요. 아, 이거 기교 12짜리 장갑 나왔는데 요거 참 드릴게요.
아, 예, 예.
요거랑, 아까 뭐 나왔지? 이게 단가? 아, 이게 다구나. 다리를 여기다 올리면 되나?
어?
이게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됐다.
됐다.
와, 경험치 많이 주네.
경험치 많이 주네요?
아, 이게 이런 애들이 몇 명 있나 본데요?
오? 이 경험치가 꿀같이 들어오네요.
오.
보상은 별로예요. 보상 뭐 불화살 얻을 수 있는데 불화살 얻어서 드릴까요?
아, 불화살 많은데?
그 다른 거 받기가 뭐 비 내리는 스크롤 이런 거였어서.
The spirit gives you...
꿈꾸는 자의 영혼?
The spirit sings a long forgotten...
저기 뭐 엘프도 대화해보죠?
아, 네네. 삼중 결속된 상자 저거는 못 여는 건가요, 영원히 그럼?
아직 못 여는 것 같아요.
열쇠가 있어야 여는 거죠?
예, 예.
엘프 어딨나요?
여기, 여기.
뭐 엘프여야지 뭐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변신해야 되나?
얘기해 볼게요. 아, 선조목 이거 얘기 안 해보셨나요? 아까 하셨던 것 같은데?
아, 아까 얘기했어요. 예.
근데 왜
The spirit ignores your presence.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엘프여야지 되나 봐요.
The spirit ignores your presence.
똑같은데요, 그래도?
The spirit ignores...
애매하네요. 이미 한번 그거 해서 그런가?
The lips of a great ancestor. You are such great at last.
상호작용?
아니요, 우리가 관련된 그게 아니어서 그런 걸 수도.
아, 뭐 저기 다른 애 그거일 수도 있겠네요.
그 세빌 걔일 것 같아서.
네네. 여기 어느 탑 올라가면, 여기다. 찾았다. 저 여기 그거 소환수 얻을 수 있어갖고 이거 한 번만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마 라마님도 기억하실 텐데.
Vulgar to the typical dwarven imagery. So graceless.
여긴, 아, 다 종족마다 종류가 있나 보다.
아, 그런가 봐요.
묘지가.
In life, we are Earth's caretaker. In life, we are Earth's caretakers. Death, we are the skies.
We were picked up by spies. There was no glory and no point to it either.
왕실 근위대가 바닷가 바로 옆에 있는 에펜으로 왔지. 비스트와 그들의 기억을 공유합니다.
In a flash, you are both of them, brother and sister. Your feminine side is rising up against the tyrannical queen.
아, 비스트를 데려오길 잘했네요.
오.
As the brother, you rescue your sister from the pikes of the royal guard.
Yeah, we're all curious from time to time.
You are the sister, and you know that something is wrong. You climb the stairs, both of you die.
Damn it. Damn it all to hell.
But your killers do right by their fellow dwarves and bring you here to lay you to rest. As spirits, you find...
Want to say something trite like, can't they just get along? But I know it's not so easy. Nothing is. Especially doing what you think is right.
신념을 지켜야지.
You see clearly then. He stood up for her. She stood up for everybody. It's the
The sister smiles. She feels vindicated. Her brother still...
이게 끝인가?
끝인가 본데요?
페더폴.
Pretty eyes. Eyes that see far.
The eagle's own eyes glitter with avarice.
Master tied them on. Pretty, pretty ribbons. Match my...
주인이 있나 본데요?
Peck, peck, peck. The eagle pecks free some choice lump of...
그러게요.
Master died.
설득할 수 있네요.
Master told me what to do. All my life told.
좋았다.
오케이.
I am. But first, you must prove yourself worthy.
You chew it for what seems like
야미.
<laughs>
forever. Yet sometimes you really wonder about how you make choices in life. The eagle hops from claw to claw.
See? Feel it? The power.
A hacking caw breaks free from his ebb.
Yes, kidney. Good for courage. Featherfall is with you.
어?
됐다.
Featherfall hops eagerly onto your shoulder.
동료가 됐다.
네. 배웠다. 콘도르 소환.
We died glorious deaths.
아, 역시 이거지. 근데
피투성이 드워프 살점? 먹어봐야지.
약간 구릴 것 같긴 한데
We are an inspiration to our people.
Biting deep into the rotting flesh, your senses are assailed with a rank odor. You see myriad wings flapping.
아, 별거 없네. 뼈 외투? 아, 이거 배우는 거구나.
그 저택에 있는 엘프가 확실히 악역인가 보네요. 콘도르 소환. 센가?
We died glorious deaths.
You what your word is. Your God, don't ask it.
쓸만한 것 같아요, 콘도르.
내려갈까요? 다 털었는데?
We are an inspiration to our people.
네네네. 자, 우리를 잡으려는 놈들이 있다는 경고 들었고요.
여기 바로 위쪽에 게릭의 매장 유물 있거든요?
게릭의 매장 유물이요?
네.
어? 제가 이걸로 날아갈게요. 아, 이거 편하네요, 정말로.
그니까요.
아, 이게 보상이구나.
I've spotted something.
거의 나왔네요. 해가 밝았네.
이쪽 위치가 다른 것 같아요.
안 돼. 오, 나왔다.
오, <gasps> 경험치 많이 준다.
오, 재빠른 발놀림의 부츠. 부츠 나왔는데요. 염화술 부츠랑 눈부신 번개. 어떻게 전기 쓰시죠? 전기 하시죠?
네.
롯에 주고, 어, 어, 부츠 레벨 몇이세요? 제 랩제 지금 끼고 계신 거?
저 9, 6.
아, 그러면 저게 제가 지금 그거라서 제가 훨씬 딸려서 끼겠습니다.
예, 예.
염화술이 어렵네.
무덤을 먼저 갈까요? 저택을 먼저 갈까요?
어, 저택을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오케이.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네. 혹시 헬멧 좋은 거 남으시면 보내주세요. 아니, 한번 집 한번 아니면 거기 잠깐 계시면 저 마을 갔다 와도 되나요?
아, 예, 다녀오세요.
예, 예. 저 이거 템 좀 정리하고 올게요. 너무 많이 들어서.
음, 음. 아, 그 헬멧 팔 거면은 그거 룬 빼고 파세요?
네. 아, 룬이 좋은 건가요? 아, 이거 대규모 상처 치료랑.
예, 예. 어, 이거 눈부신 번개 이미 배운 거네?
그럼 저 주시겠어요? 저 뭐 쓸 수 있긴 한데.
예.
팔까요? 아니면?
아, 팔아도 되고, 아니면 뭐 조합할 때 쓰셔도 되고.
아싸리? 네. 네.
지금 저 약간 매혹 화살이나 아무튼 이런 거 좀 필요해서 화살류 있으면 좋고.
아, 화살료요?
예. 잠깐만, 매혹 화살 재료가 뭐지?
음, 가방 한 번에 팔고,
화살촉.
부르기의 물약. 돌처럼 단단한 피부 물약. 저희 물약은 잘 안 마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 턴 쓰다 보니까.
근데 진짜 좋은 물약이 많긴 많은데. 아, 이거를 재료나 팔아야겠다.
아! 꿀이 매혹이구나. 아, 꿀 팔아버렸는데.
아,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저 하나 갖고 있어요.
아, 네. 꿀 저한테 주세요.
잠시만요. 음,
아, 근원의 구 있으면은 물화살을 계속 축복받은 물화살을 만들 수 있구나.
돈 챙기고. 아, 하하하. 왜 저희 사령술은 해골 소환이 없을까요? <laughs> 뼈거미는 있는데 아쉽네.
<laughs>
음.
파밍할 것도 있나?
어? 뼈 거북어미 소환. 아, 여기 있구나. 팔고. 눈부신 번개도 팔겠습니다. 이거 별로 좋은 기술책이 아니었네요.
네. 그냥 하급 그거예요.
네. 빈 책을 따로 만들어야 되나?
Here lies Philon Surrey, whose family's generous patronage helped build these burial grounds, and who refused to be buried in the Surrey crypt.
정리해서 동의 팔고 공략. 꿀단지 보내달라고 하셨죠?
네.
해골한테 보내, 그 제라마님 캐릭터에 보내면 될까요?
네, 그냥 아무한테나 보내도 돼요. 나 힐화살도 만들 수 있겠다. 이렇게 하면은.
어, 아, 근데 왜 사라지네. 근원의 구가. 아, 씨. 아까운 걸 날려버리네.
아, 축복받은 거 하려면요?
예.
너무 그건데요?
아니, 뭐 상관없어요. 너무 근데, 아, 근데 사라질 줄은 몰랐네. 아, 겁나 비싼 걸 내가 지금 날린 거야?
음,
아, 뭐, 그럴 수 있죠.
그쵸. 뭐, 어쩔 수 없죠.
예.
아니, 힘 투구가 이렇게 없나? 너무 심하게 없네요. 큰일 났네. 갑옷도 바꿔야 되는데.
아, 그럼 룬도 이게 다 촉이 되나? 아, 안 되네, 룬은.
아니, 그냥 일반 갑옷 사게 생겼네. 아마디어.
아, 근데 저희 거기 마을에 안 가본 데가 하나 있긴 있어요.
네, 네. 거 가볼까요?
제가 글로 갈게요. 그 털어야 되는 곳 하나 있거든요.
I don't come visit the ton.
음,
Who will?
아, 가격들이 너무 빡세게 나가네. 조금 비싸면.
Glad to see you well. Until later then.
약탈의 검. 범위 피해 생명력 흡수.
Back for a return visit, are you?
한손 무기.
Yep.
Well met, friend.
창은 양손이죠.
Interested in Driftwood's finest catch?
네.
아, 애매하네.
You look down at the cart and see fish with flaking scales.
As you will, chum.
Keeping it together, Bree. I'm all right.
포고인이 있었나?
Hear ye!
네?
Latest news! Many a latest, my friend.
아, 전쟁.
Well, ain't looking too good. You remember what happened to the seven?
어.
Same, kill 'em all. I mean, Johnny, here's you asked.
음, 라마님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저요?
네.
저는 허리띠요.
허리띠요? 어, 허리띠. 아, 허리띠는 하나도 안 파네요. 허리띠 말고 그 다음 뭐 없을까요?
그 다음 뭐 없는데?
아, 없나요? 그러면 요번에는 저를 위해서 돈을 좀 쓰겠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하고
The kind that don't fancy starving the rest of this time.
이거 독칼도 너무 애매해서 하고.
파밍 끝나면 저한테 오시면 돼요.
네네. 그 로제 헬멧 레벨 몇 짜리 끼고 있어요?
오요.
5요?
네.
어이, 그러면 헬멧 필요하신 거 아니에요?
근데 얘 사령술 때문에
아, 사령술을 왜 로제가?
그거 고통의 족쇄랑 감염 때문에 물리 피해 있어야 돼서.
네. 아, 별로일 것 같은데.
아, 근데 하나 빼도 된다.
<laughs> 요거,
하나 찍어놔가지고.
아, 아, 그런가요? 제가 헬멧 보냈어요.
오케이.
이거 제가 쓰던 거긴 한데, 새로 산 건 아니고. 네. 아, 좀, 그 레벨 딸린 거 있으시면 여기서 한번 바꿔 가시죠. 마을 바뀌었으니까. 그 없나요?
저요?
네.
저 뭐 딱히 필요한가? 괜찮아요.
어, 아, 괜찮으시면?
예. 저는 어차피 한 대 맞아도 죽어서.
아, 아,
어차피 유리몸이라.
저 뭐 장비 한번 싹 교체한 것 같습니다.
저 그 화살 분사 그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Not in any mood to talk about it.
아, 그거요?
스킬. 네.
그거 상인이, 아, 여기구나. 화살 분사. 네, 요거 사서 갈게요, 그러면.
오케이.
어, 어,
Keeping it together, Bree. I'm all right, as long as I don't think about it too much.
You're safe among the elves. Never forget it.
빈털터리가 돼버렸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Smells worse over here than a dozen rotten eggs dropped in a vat of
요거 보냈어요.
오케이.
vinegar.
헬멧은 결국 못 샀어요. 이게 스탯이 맞는 게 없어서.
괜찮아요?
언젠가 나올 거라 믿습니다.
저한테 오시면 돼요.
네네, 잠시만요. 이거 룸만 끼고 갈게요.
어, 몇 번 하면은 우리 레벨업 하겠는데 또?
그거 뭐 그러면 훨씬 나을 거고요.
예.
어디 갔지? 점프.
여기에 자고 있거든요, 보면은. 근데 제가 열쇠는 다 털었는데 제가 저기서 자고 있어가지고
네. 말 걸어보면 되나요, 그러면?
한번 걸어보세요.
글레나? 검지에 침을 바른 다음 오른쪽 귀에 집어넣습니다.
She slowly opens her left eye, then her right.
What's it to you, slow wit?
낮잠 자기엔 흔치 않은 장소네.
Ah, nice quiet spot for a dwarf to get some shut-eye.
꼭꼭해요? 우리 꼭꼭해 이미 깼어요.
아래 뭐가 있나요?
Cobwebs, I reckon. Maybe some spiders and silverfish, rats.
무단거주 해버려요. 여기 모르도스 집인데.
Nothing you want, unless you can.
어?
Whine all you want.
어,
I
Before you can ask more, the dwarf holds up her
뭐,
안 되네요.
hands and closes her eyes.
그럼 beast로 해볼까요?
She's done talking.
ain't one of your crew.
아, beast가 되게 유명한가 봐요.
What do you want?
어,
아래 뭐가 있니?
Cobwebs, I reckon.
아, 이것도 설득이구나.
Maybe some spiders and silverfish.
어,
Ain't hiding nothing. This is the warmest corner in the house, is all.
안 되네요.
Before you can ask more,
설득으로는 못 열 것 같아요.
강제로 안 되나?
강제로 잡아서 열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싸우나요? 싸우셨네?
어, 싸워도 되나?
그래도 되지 않을까요? 뭐,
뭐, 마을 사람들이 적대적으로 되려나?
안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바깥에 마지스터도 저희 보고 있잖아요.
예. 그런 거면은.
하시죠? 하시죠, 하시죠.
I'm ready.
그냥 아무거나 쳐도 돼요. 물방, 마방 다.
장비를 한번 바꾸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 뭔가?
아니, 얘네가 다 약하긴 해요, 지금.
아, 괜히 제 것만 샀나 봐요. 아니면 아까. 어? 근데 항상 <laughs> 식별을 로제가 먼저 했었는데 아마 저 그 stat 때문에 포기 못 하셨나 봐요, 그러면.
아, 나 쇠약됐네.
아, 그러네요. 제가 이거 해보겠습니다. 뭐, 어, 할 만한 게 없네.
뭐 여기 얼음 생기기도 했어요. 아, 전기 생겼네.
아이고. 얍. 합. 좋았다.
좋아요.
네. 어, 아, 새로 스킬 못 배웠구나. 아, 배웠구나. 아, 근데 그거를 못 하고 왔네요.
근데 로아르도 만나는 것도 방법이고.
아, 그래도 되고요. 기절했네요. 뭐, 천천히 치셔도 되고. 밑에 물이 살짝 남아갖고 계속 감전이 되네요.
네.
아, 좋았다. 계속 괴롭히면 이기겠는데요?
금방, 금방 깨겠네.
네.
아, 나 아직도 쇠약이네.
쉬고 계시면, 네, 뭐, 금방 잡겠습니다. 얍. 와, 이거 엄청 세네요. 확실히 한번 바꾸고 나니까.
개세졌네.
예. 이거 무기는 크게 안 바꿨는데? 백병.